조용한 십일월 아침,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지며 평온했던 분위기가 단번에 깨졌다. 김재중과의 친분으로 대중에게 알려졌던 송재림의 죽음은 엄청난 충격과 함께 끝없는 추측과 음모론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김재중이 자신의 모든 에스엔에스 계정을 삭제하며 스스로 침묵 속으로 사라졌다는 사실이었다. 이 단순한 행동은 오히려 커다란 의문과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과 주변 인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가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진 인물은 아니었지만 김재중과의 우정으로 종종 화제가 되곤 했다. 두 사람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함께 찍은 사진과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며 진정한 우정을 보여주는 듯한 모습을 자주 보였다. 이러한 친밀감이 있었기에 송재림의 죽음과 김재중의 반응은 더욱 큰 관심을 모았다. 송재림의 사망 원인은 아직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 사고였을까? 아니면 그보다 더 어두운 이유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 명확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추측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그 중심에는 자연스럽게 김재중이 자리 잡았다. 그가 사건과 연관되었을 가능성, 혹은 단순히 가까운 친구를 잃은 슬픔 때문일 가능성 등 다양한 시각이 대두되었다. 김재중의 갑작스러운 침묵은 대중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을 공개하던 그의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는 단순한 슬픔의 표현인지 아니면 더 깊은 이유가 있는지 의문을 자아냈다. 과연 그의 침묵은 슬픔의 표현이었을까? 아니면 대중의 관심과 의혹을 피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을까? 에스엔에스는 현대 연예인들에게 소통의 창구이자 이미지를 형성하는 중요한 도구다. 따라서 김재중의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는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으로 보기 어려웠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여론의 압박과 비난을 피하기 위해 이 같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것이라 추측했다. 또 다른 이들은 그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지 않아야 할 정보를 숨기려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주장했다. 송재림과 김재중의 관계는 팬들에게 단순한 친분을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로 받아들여졌다. 그들은 서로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우정의 상징처럼 여겨졌다. 이러한 이유로 송재림의 사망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김재중이 어떤 형태로든 조의를 표할 것이라 기대했다. 그러나 그는 침묵을 지켰고 이 선택은 대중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김재중의 침묵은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었다. 일부는 이를 그가 사건의 무게를 존중하기 위한 신중한 선택으로 보았고 또 다른 일부는 이를 차가운 태도로 간주하며 비판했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단순히 슬픔이나 차가움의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
오히려 그가 발언 하나하나가 어떻게 해석될지에 대한 두려움과 그로 인해 빚어질 논란을 우려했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송재림과 김재중의 관계가 깊었던 만큼 대중은 그의 반응을 통해 사건의 진실에 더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랐다. 그러나 김재중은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와 함께 모든 소통을 단절하며 사건에서 물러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이는 그가 사건에 깊이 관여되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는 음모론을 더욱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김재중의 행동은 전략적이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다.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는 사건에서 거리를 두기 위한 방어적 조치일 수 있었다. 이는 그가 송재림의 죽음과 관련된 불필요한 추측에서 벗어나기 위한 선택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었다. 그러나 이 선택은 오히려 대중의 의혹을 더욱 키웠고 사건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김재중은 오랜 시간 동안 진솔하고 투명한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팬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히 공유하며 대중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심어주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과 그의 반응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를 시험대에 올려놓았다. 그의 침묵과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는 대중에게 큰 실망으로 다가오기도 했으며 동시에 이를 이해하는 팬들도 존재했다. 현재 송재림의 사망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 전까지 김재중을 둘러싼 의혹과 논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것이다. 그는 과연 대중의 비난 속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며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까? 시간이 지나면 그의 선택이 현명한 판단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한 실수였는지 명확해질 것이다. 이번 사건은 김재중에게 단순한 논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송재림의 죽음과 그로 인한 대중의 관심은 그의 커리어와 대중적 이미지를 새롭게 정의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지금은 모든 것이 불확실하지만 그의 침묵과 에스엔에스 계정 삭제라는 극단적인 선택이 남긴 여운은 오래도록 대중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시간이 흘러 사건의 진실이 드러날 때 김재중의 선택은 대중의 판단을 다시 한번 시험할 것이다. 그가 이 논란을 어떻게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그의 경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